방역 기준이 점차 완화되면서 코로나19로 얼어붙어 있던 여행업계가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정부의 국내 여행 숙박 지원 정책에 더해 해외여행 활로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에서 관광 활성화를 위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숙박 할인권을 발급합니다. 5월 8일까지 온라인 여행사 49곳에서 할인권을 이용하면 7만 원 이하 숙박 상품 구매 시 2만 원, 7만 원 초과 숙박 상품 구매 시 3만 원이 할인됩니다. 정부는 지난해 하반기에도 할인권 발급을 통해 약 3,108억 원의 여행 소비액을 끌어냈습니다.
지난해 11월과 12월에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해 78만 명을 대상으로 숙박 할인권을 발급하여 내수 경기 진작에 기여한 바 있습니다. 올해도 온라인 여행사 총 49곳을 통해 국내 숙박시설을 예약할 때 2만 원 또는 3만 원을 할인받는 숙박 할인권을 제공합니다.
국내 여행을 넘어 하늘길을 통한 해외여행 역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백신 접종을 마쳤다면 해외여행을 다녀와도 격리가 면제되도록 변경되면서 2년간 억눌렸던 해외여행 수요가 고개를 내미는 상황. 늘어난 수요에 맞춰 국토교통부 역시 연말까지 국제선 운항 규모를 코로나19 이전 50% 수준까지 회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무너져 있는 국제 관광 인프라가 완전히 재가동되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관광은 시스템 산업이에요. 국외 여행업도 어떤 전문적으로 그 도매 wholesaler가 있고 retailer도 있고 land operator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무너졌고 국제 관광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뭐 살길 찾아 또 나름대로 전업이라든가 다 이래 돼 있거든요. 임시 뭐 해고도 돼 있고 이걸 다시 복원하는 데는 그만큼 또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여름 휴가철을 몇 달 앞두고 여행업계 정상화에 대한 관심 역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